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오 단원 표와 그래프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육십팔 쪽, 육십구 쪽입니다. 자, 자료를 보고 표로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여기 수빈이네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색깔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림을 보고 우리가 표로 나타내어 볼 건데요. 먼저 일 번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입니다. 수빈이가 좋아하는 색깔은 무엇인가요? 예, 수빈이를 찾아보면 제일 먼저 나와 있죠. 제일 먼저 나와 있는 수빈이는 녹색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녹색. 자, 두 번째 문제. 자, 수빈이네 반 학생은 모두 몇 명인가요? 자, 모두 몇 명인지 세어보려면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세어볼 수도 있지만, 자, 우리가 곱셈을 배웠기 때문에 한 줄에 몇 명 있는지를 먼저 세어보면 일곱 명씩 있고, 일곱 명씩 세 줄 있으니까 스물한 명입니다. 자, 삼 번입니다. 자료를 보고 표로 나타내어 보세요. 자, 이번에는요, 학생들이 좋아하는 색깔별 학생 수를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빨간색은 몇 명, 분홍색은 몇 명, 노란색은 몇 명, 초록색은 몇 명, 파란색은 몇 명인지 알아볼 건데, 위에 있는 자료를 보고 한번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빨간색을 서-, 좋아하는 학생 수 누구누가 있나요? 네, 다희와 희지 두 명이네요. 두 명. 그래서 한 명, 두 명. 우리 일 학기 때 자료를 셀 때 이렇게 표시하는 법을 배웠죠. 그래서 빨간색을 좋아하는 학생은 두 명입니다. 그 다음 분홍색을 좋아하는 학생을 찾아볼까요? 분홍색을 좋아하는 친구는 민지, 지선, 지아, 혜은 이렇게 네 명이 되겠죠? 하나, 둘, 셋, 네 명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이번에는 노란색을 좋아하는 친구들. 자, 희수, 가은, 나현, 현태, 수준이까지 다섯 명의 친구입니다. 그래서 다섯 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이고요. 초록색은요, 하나, 둘, 세 명이 되겠죠? 하나, 둘, 셋. 수빈, 우주, 준기.
수빈, 우주, 중기. 그래서 세 명이고, 파란색을 좋아하는 친구는 나머지 친구들 아현, 찬진, 종희, 민성, 인성, 시진, 성훈. 이렇게 아현, 찬진, 종희, 민성, 인성, 시진, 성훈 해서 일곱 명이 되겠습니다. 일곱 명. 일곱 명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 일곱 명이고요. 어, 이렇게 색깔별로 좋아하는 학생들의 학생 수를 알아보고 전체 학생 수를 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더해보면 되겠죠? 이렇게 더하면 육이고, 그 다음에 육 더하기 오는 십일이고, 십일 더하기 삼은 십사, 십사 더하기 칠은 이십일이라서 이십일 명입니다. 이십일 명. 그럼 이 번에서 구했던 수빈이네 반 학생 수와 어, 각각의 빨간색, 분홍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을 좋아하는 학생 수를 구해서 더한 학생 수와 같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세었던 전체 수빈이네 반 학생 수와 이렇게 각각의 색깔을 좋아하는 학생 수를 더한 값은 이렇게 같아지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 조각으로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여러 조각으로 모양을 만들었는데 사용한 조각의 수를 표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나와 있죠. 자, 어떤 모양으로 만들었는지 우리가 한 번씩 세어보겠습니다. 자, 삼각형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조각이고요. 사각형은 두 조각, 파란색 사각형은 하나, 둘, 셋, 네 조각이고, 그 다음 황토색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조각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빨간색 사각형은 하나, 둘, 셋, 세 개가 되겠습니다. 우리 이런 덧셈 할 때는 이렇게 더하면 되죠. 팔 이렇게 더하면 되고, 십이 이렇게 더하면 이십이, 거기에다가 삼 더하면 이십오. 그래서 모두 스물다섯 개의 조각으로 만든 모형입니다. 다음입니다. 오 번입니다. 여러분, 악보를 보면 리듬을 나타내는 음표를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음표의 수를 표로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분음표, 사 분음표, 팔 분음표가 있는데요. 먼저 이 분음표는요, 여기 하나, 둘, 두 개 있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 표시해주고 숫자로 이. 그 다음 사 분음표는요, 여기 사라고 쓸게요. 사 분음표 하나, 둘, 셋, 넷, 네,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숫자로 사. 그다음 나머지 팔 분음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니까 이렇게 표시할 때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쓰고 숫자로 여덟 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더하면 모두 음표는 열네 개가 되겠습니다. 열네 개가 맞는지 한번 세어볼게요. 처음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개. 그래서 전체 이렇게 하나씩 세어본 수와, 어, 각각의 음표를 더한 값은 같아지게 되겠습니다. 열네 개로. 자, 오늘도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